촬영 안 해?
이거 좀 마저 볼게요. 아, 이거 미러링 진짜 화질도 좋고 이거 야 장난 아니다 진짜. 이거 하나 사야 되나 이거? 이거 하나 지를까요?
구독, 좋아요 꾹꾹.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리스왕 김팀장입니다. 자, 오늘 차량 어떻습니까? 또 대기가 어마무시한 아빠들의 로망, 바로 기아 카니발 하이리무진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자, 오늘 차량은 카니발의 여러 트림 중에서도 일단 높이가 일단 높은 거 보이시죠? 제 키보다 높습니다. 오이쿠, 야, 이 정도. 그럼 바로 뭡니까? 바로 하이리무진. 일단 순정이고요. 여러 가지 트림 중에서도 카니발 하이리무진 3.5 가솔린 7인승 시그니처 풀옵. 풀옵은 왜 풀옵이냐? 뭐 다 들어가 있어요. 스마트, 커넥트, 크레, 사운드, 거기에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까지 그냥 다 때려 넣은 바로 풀옵 카니발 하이리무진. 아빠들의 로망, 진정한 패밀리카. 야, 우리나라에서 이거 하나면 끝 아닙니까? 야, 요즘 진짜 카니발 대기가 어마무시한데 이 카니발 하이리무진은 아시겠지만 일반 카니발을 다 특장으로 개조한 그런 차라서 카니발을 한번 만들고 이거를 또 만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시간이 더 걸리죠. 그 말인즉슨 이거 한 대 뽑는데 시간이 무지하게 많이 걸린다는 뜻입니다. 야, 진짜 카니발이 이렇게 힘들어질 줄은 그 누가 알았겠습니까?
이 기아 카니발은 어떤 차입니까? 동급 수입 SUV RV 대비 일단 가성비가 너무 좋죠. 일단 옵션도 빵빵하죠. 공간 넓죠. 많은 사람 탈 수 있죠. 짐 많이 실을 수 있죠. 그런 우리나라 원탑 진짜 경쟁자가 없어요. 팰리세이드가 RV가 아니잖아요. 팰리세이드는 대형 SUV, 이 카니발은 RV. 그러니까 아예 결이 다른 차라서 야, 진짜 뭐 경쟁자가 없으니까 그냥 이 카니발의 위상이 정말 하늘을 찌릅니다. 찔러. 우, 우, 우. 자, 아까 제가 뭐라 말씀드렸나요? 이 차 3.5 가솔린, 2.2 디젤과 3.5 가솔린이 있는데 이 차는 3.5 가솔린 차량입니다. 지금 이 차량에 시동이 걸려 있거든요. 와, 근데 지금 촬영 중간에 이거 마이크를 이거 이렇게 대도 들리려나? 소음이 진짜 없어요. 3500cc 고배기량인데 이렇게 정숙하다? 그러면은 고배기량이니 뭐가 좋겠습니까? 맞습니다. 출력이 좋죠. 출력이 좋은데 대신 죄송하지만 이 차량은 조금 이제 연비가 조금 그렇죠. 요즘 같은 고유가 시대에 연비가 조금 빡세긴 하지만 그래도 정숙한 엔진음으로 이제 많은 이 우리 아버님들께 사랑받는 그런 차죠. 카니발을 보고 오, 야, 이거 살 바에 수입 SUV 사지, 이런 말씀 거의 안 하잖아요. 솔직히 이 차량 비교하려면 도요타 시에나, 뭐 혼다, 또 뭐 이쪽 오디세이 뭐 이런 것들 뭐 있겠지만, 아, 카니발의 우리나라의 위상만큼은 진짜 어마어마한 것 같습니다. 기아 마크도 지금 신형 기아 마크가 들어가고 어떤 디자인이라든가 모든 이제 앞부분의 어떤 모습도 신형으로 바뀌면서 그 인기가 정말 진짜 한 천정을 모르고 찌른다? 뭐 하늘 높을 줄 모른다? 이렇게 표현을 해야만 적당할 것 같습니다. 지나가는 우리 초등학생한테 한번 물어봤습니다. 얘 이거 차 좋은 것 같아, 안 좋은 것 같아?
엄청 좋은 것 같아요.
이 차 얼마 같아?
이거요? 최소 2억은 넘지 않을까요?
2억. 그 정도로 좋아 보여. 그러면은 나중에 아빠가 이런 차 사서 같이 놀러 갔으면 좋겠어, 안 좋겠어?
좋죠. 엄청 크니까 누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진짜, 그치. 하이파이브 한번 하자. 짠! 고마워.
네.
잘가, 안녕. 야, 얼마나 좋으면 저희 애들도 이거 타고 가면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 이유를 이따가 실내에 한번 볼 때 아마 여러분들도 알 텐데, 그거 보면은 야, 이거는 무리해서라도 그냥 하이리무진 가겠다, 이 생각이 절로 드실 겁니다. 카니발은 이 가솔린보다 디젤차가 좀 더 비싸요. 제가 한 올 초에 출고한 그 카니발 7인승 시그니처 디젤 풀옵션 차량이 딱 5천만 원이었거든요. 5천만 원. 지금은 이제 23년식으로 좀 연식 변경이 되면서 조금 더 가격이 올랐더라고요. 그러면 근데 이 차는 가격이 어떻게 되냐? 이 차는 이제 3.5 가솔린 7인승 시그니처 풀옵 다 옵션은 포함해서 6,500 정도 됩니다. 그러면 가격이 한 400에서 1500 차이 나는 건데, 그러면 어떤 부분에서 그렇게 차이가 많이 나는지 한번 오늘 한번 살펴보고, 이따 말면은 우리 고객님께서 이 차를 지금 가지러 오시고 중이거든요. 우리 고객님 모시고 한번 이 차 왜 선택했는지 한번 이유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카니발은 뭡니까? 우리가 뭐 대형 SUV 팰리세이드나 실제 덩치 자체는 이 카니발이 훨씬 더 크죠. 아무래도 RV 차량이고 기본 7인승 또는 9인승으로 나오기 때문이고, 루프도 엄청 높아요. 이따가 실내가 또 대박이죠. 그럼 실외는 뭘 봐야 되나? 일단은 넓은 이 차체, 천장, 그리고 또 깨알 같은 요 가니쉬, 이런 부분들의 포인트를 준 옆모습은 이전 세대 카니발은 별로 생각이 나지 않습니다. 또 카니발의 장점이 뭡니까? 2열에 탑승하는 분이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를 통해서 편하게, 차체가 좀 높다 그러면 바로 어린아이들 같은 경우는 이 고정식 사이드 스텝을 통해 편하게 탑승이 가능하다는 점이죠. 여러분들 길거리 지나갈 때 밤에 오, 저 앞차 오, 뒷모습 되게 크고 일자형 테일램프 이쁘네 하고 뭔가 오, 저 차 뭐지 하고 생각해 보신 적 없으세요? 바로 이겁니다. 이 일자형 쫙 테일 램프, 신형 기아 레터링, 이런 부분들의 뒷모습도 이전 세대와 달리 너무나 세련됐고, 그리고 이 차 카니발 하이리무진 7인승이잖아요. 왜 7인승으로 이분이 하셨을까요? 맞습니다. 이 뒷공간을 엄청 크게 쓰려고 했는데, 야, 전동식 트렁크로 딱 열면 와, 이 광활한 거 보이세요? 지금 3열을 접어놨거든요. 이거 7인승이에요. 둘, 둘, 뒤에 셋 구조인데 3열을 접게 되면, 야, 이게 무슨 일입니까? 진짜 와, 어우, 우후, 야, 진짜 넓다. 야, 요거에 진짜 뭐 매트 하나만 까면 바로 차박 되고요. 뭐 어디 뭐 텐트가 필요 없는 겁니다. 진짜 이 7인승 하이리무진은 연예인들 차로도 유명하지만 진짜 레저용, 가족용 차량으로 딱이죠, 딱. 제가 차량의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야, 제가 시승기 그리고 뭐 캠핑 브이로그 이런 거 통해서 제 카니발 실내를 많이 설명을 드렸어요. 특히 카니발 하이리무진을 많은 설명을 드렸는데, 일단은 들어오면 높죠. 시트 포지션이 높아서 앞에가 탁 트여 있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고, 두 번째는 이게 또 풀옵션 아닙니까? 앞에가 K8 이런 거에 적용되어 있는 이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장착되어 있어서 이 계기판 시야도 너무 좋고, 이 3D로 표현되는 이 아이콘들 이런 것도 너무 좋고요. 현대 거보다 오히려 더 뭔가 심플한 아이콘 이런 것들을 사용해서 기능들이 많죠. 뭐 빌트인 캠도 있고요. 미디어로 들어가면 또 이 뒤에 모니터와 연동이 되고, 터치로 가능한 이 공조 버튼, 여기 또 에어컨도 시원하게 나오고, 또 옵션이 풀옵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뭐 통풍 열선 뭐 이런 거는 기본이고 열선 핸들 기본이고요. 대박인 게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바로 반자율 주행입니다. 바로 이게 제네시스에도 적용되어 있는 HDA 고속도로 주행 보조 기능이 적용되어 있어서 카니발 하이리무진을 타고 고속도로에서 반자율 주행을 그냥 하는 겁니다. 그냥 앞에 페달 딱 안 밟고 있고 그냥 설정해 놓고 손만 살짝 갖다 대고 있으면은 앞에 차가 가까워지면은 저절로 줄어들고, 멀어지면은 속도를 내고, 앞에 끼어들면 딱 속도를 줄이고, 이런 기능들 너무 편해요, 고속도로에서. 두 번째, 요즘 같은 더운 날씨에 얼음 아이스 아메리카노 딱 꽂아놓고 그냥 바로 질질 녹는 거 아시죠? 이 차에는 뭐가 있습니까? 맞습니다. 바로 냉온 컵홀더, X7 이런 거에 좋은 차에만 들어있다는 냉온 컵홀더가 바로 뿅 하고 들어가 있고요. 이 뒤에도 들어가 있습니다. 뒤에도. 예, 뒤에도 들어가 있어서 총 4명이 아주 시원한 음료를 마실 수 있고 겨울에는 따뜻한 음료를 마실 수 있다는 거 진짜 메리트 아닙니까? 이 차의 하이라이트인 2열에 왔습니다. 인트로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2열이 너무 좋아요. 예. 이렇게 팔걸이 부분과 요런 이제 제끼는 부분들, 그리고 이 발 밑에 좌석 보이세요? 예, 요런 것들도 버튼을 통해서 쫙 작성을 하면은 이게 그냥 쫙 뒤로 여기까지 제껴져. 와, reclining. 와, 오, 잠깐, 진짜 자고 싶다. 와, 이 정도의 reclining이 되는 2열, 진짜 7인승 시그니처니까 거의 공간 활용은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이 차는 높은 천장과 함께 21.5인치의 이 내부 모니터가 달려있죠. 요게 사이즈가 괜찮아요. 요 보이는 리모컨으로 뭐 DMB, 그리고 USB 안에 있는 영상들, 그리고 스마트폰 미러링을 통해서 스마트폰 하나 딱 연결해 놓으면 여기 그냥 애들 딱 앉잖아요. 뭐 하나 딱 틀어주면 한 두세 시간은 그냥 기본으로 그냥 가는 겁니다. 야, 저 우리 애들 이거 타면 진짜 좋아하는데, 아, 이거 진짜 이 차 한번 출고할 때마다 정말 한번 질를까? 이런 생각이 그냥 물씬 난다니까요. 얼마 전에 그 카니발에 관련된 저의 좀 안 좋은 사연이 있어가지고 그걸 한번 컨텐츠로 제작한 최근에 영상이 있는데, 그때는 차량을 출고하지 못해가지고 좀 진짜 우리 대표님께 죄송했는데, 오늘 이 차량 진행하신 대표님과는 진짜 우여곡절이 많았습니다. 일단 우리 대표님이 이 구리에서 우리 사무실이랑 가깝거든요. 그래서 법인을 운영하고 계신 분인데 인연이 거슬러 올라가서 작년 2월로 넘어갑니다. 작년 2월에 카니발 하이리무진 장기렌트 때문에 한번 연락을 주셨다가 좀 진행할 여력이 안 되셔가지고 좀 가능할 때 연락을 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시간이 시간이 흘러서 거의 한 1년 2개월이 흘러서 올해 4월 말에 또 연락을 주셨거든요. 그래서 서류를 받고 심사도 잘 좀 진행이 안 돼서 정말 우여곡절 끝에 심사도 통과했는데, 카니발 하이리무진 7인승 시그니처 풀옵션으로 꼭 해야 된다. 가솔린, 디젤도 안 된대요. 그래서 그 차를 막 섭외하고 섭외해서 여기 지금 카톡 나다시피 6월 중순에 겨우 섭외했어요. 야, 차 출고하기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1년 거의 한 반 정도를 진행해 주신 그런 거에 대한 제가 감사 인사도 드리려고 하는데, 그래서 제가 뭐 서비스나 이런 것도 더 신경 써서 챙겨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서비스 해줬길래 또 막 이렇게 제가 또 오지랖을 부리고 또 설레발 치느냐. 보이다시피 아주 색감이 좋은 이 비반사 썬팅이거든요. 원래 제가 좀 해드리는 게 뭐 V쿨, 뭐 솔라가드, 후퍼옵틱 뭐 이런 건데 국산 차량이라 아주 그런 고가까지는 못 해드렸고, 그래서 제가 뭐 레이노나 이런 걸로 좋은 등급으로 해드리려고 했는데 우리 대표님이 딱 집어주시더라고요. 난 레인보우로 해달라, 상급 필름으로. 알겠습니다. 블랙박스도 좋은 걸로 해달라. 알겠습니다. 이 깔려있는 코일 매트 이런 것도 비싸거든요. 그런 것도 제가 다 해드렸고, 아 진짜 앞에 보이는 이 페달도 조금 더 좋은 걸로 이렇게 액세서리까지 다 해드렸습니다. 제가 진짜 인간적으로 정말로 최대한 잘해야 했는데 우리 대표님께서 와서 얼마나 만족할지 이따가 한번 제가 물어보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 저희 우여곡절 끝에 이 차를 출고하시게 된 저희 대표님 오셨습니다. 아, 대표님, 작년 2월에 제가 첫 그랬더라고요. 그때 좀 여건이 안 되셔가지고 좀 진행 못 하시고 이번에도 좀 힘들었잖아요. 좀 힘들게 하게 됐는데 소감 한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
직접 보니까는 깔끔하고 일단은 역시 우리 리스왕이 <laughs> 최고인 것 같습니다. 최대한 빨리 나왔고, 네.
<laughs> 감사합니다. 차를 좀 빨리 한다고 했는데 그래도 조금 시간이 걸렸잖아요. 이게 대표님도 워낙 취향이 확고하셔가지고 3.5 가솔린 7인승 시그니처 아니면 안 하신다고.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 거의 어려운데 그래도 마침 않게 또 이렇게 맞는 차 나와서 저도 정말 기분 좋았고요. 어떻게 좀 진행하시면서 뭐 통화도 많이 하고 그랬는데 좀 어떠셨는지요?
불편한 거 하나도 없었고요. 생각보다 더 깔끔하게 해주셨고, 뭐 자질구레한 거 하나부터 열까지 다 해주셔갖고 고마울 뿐이죠.
아, 감사합니다.
잘 타야죠, 뭐. <laughs>
예, 그러면은 뭐 서비스나 이런 것도 마음에 드세요?
네, 100% 마음에 들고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저 뭐 근처 계시니까 뭐 AS나 이런 것도요, 여기 또 다 되니까 말씀하시고요.
네.
하시는 이제 사업도 더 번창하시고 저도 좀 얹어 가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대표님 감사합니다.
네, 네.